안녕하십니까, 공쥬입니다. 이번 시간 제가 그 동영상 좀 찍으려고 하거든요. 네, 오랜만에 동영상 찍죠. 제가 이번엔 동대문과 남대문 후기를 찍을 거예요. 동대문에서는 밀레오를 갈 거고, 남대문 시장에서 <laughs> 했었고, 먼저 네일몰에서 산 것부터 완전 크기가 어마어마해요. 진짜 진짜 크기가 어마어마하고요. 어머야. 이거를 한번 옆으로 치우고 하나하나. 먼저 커팅 매트고요. A4 용지만한 크기예요, 딱. 그리고 이건 2,800원으로 구입을 했던 걸로 합니다. 뜯어볼게요. 지금 막 들어오고 바로 찍는 거라 이렇게 돼 있고요. 커팅 매트 깔고 하겠습니다. 깔고. 먼저 레진을 중짜리 샀는데, 제 중짜리가 있잖아요. 레진 중에서 조그만한 마을 거거든요. 이게 이 정도 돼요. 근데 쁘띠아트 거는 엄마야, 죄송해요. 쁘띠아트 건데요. 이게 이만해. 똑같아요. 어떻게 된 게 거의 진짜 진짜 중짜리고요. 딱 중짜리. 엄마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쁘띠아트 주경 레진 샀고요. 그리고 야코 풀점은 이렇게 200g 샀어요. 샀는데 아니 너무 물 같은 거거든요. 진짜 얼마나 많이 잘 보관했으면 말랑말랑한 다음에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돼 있어. 잘 안 넣어지네. 이렇게. 그래서 5,000 얼마 샀던 것 같아요. 제 기억. 이건 5,500원. 알겠다. 이거는 제가 백화점에서 산 그 운석이란다. 그런 건데요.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소원성취 그거 뭔가 하는 거예요. 핑크 뭐 아날레든가? 그거 5,900원이에요. 이거 안 샀고요. 소원성취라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많아요. 가시면. 이거는 메모지. 그 리라쿠마 메모지예요. 2,500원이고 이거는 이렇게 이제 첫 번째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이렇게 두 가지 종류 2,500원. 뭐야? 꽤 많이 샀던 걸로. 이번엔 좀 다이소 얘기로 잠깐 흘러갑니다. 그리고 이거는 수성바니쉬예요.
다이소 거 2,000원 샀고요. 이건 소스통인데 이것도 스포이드도 유용할 것 같아서 네, 좋은 것 같아요. 스포이드. 이 스포이드는 이건 유광만 있으면 옮길 때만 쓸 거고요. 이렇게 다 썼고요. 9개고요. 총. 우와, 이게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프린트 이상하게 하고 해야 되나? 정말 초점이 잘. 이렇게 3개씩, 3개씩, 3개씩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스포이드. 아니, 잘 벌써 4분이야. 이렇게 재밌어. 그리고 핀셋인데, 핀셋 진짜 뾰족하지. 이게 2,000원 한 거 2,500원일 거예요. 근데 이거가 지금 엄마야. 이거 잠시만요. 이게 없네요. 아, 여기 있다. 이거는 마개고요. 얘 마개. 얘 마개. 엄마, 이 초점이 잘 멈춰져가지고 이렇게 마개. 핀셋 1,500원. 이거 스포이드는 1,000원이에요. 엄마야. 그리고 이제 거의 밀레오레 거 거의 끝났어요. 이게 밀레오레 마지막 거예요. 이거 하얀색은 제가 지금 이걸 다듬었어요. 그래가지고 손톱을 다듬어가지고 이쁘죠? 헬로키티 이렇게 갖거든. 완전 귀엽죠? 헬로키티 이거는 1,500원이에요. 1,500원. 좀 쌌죠? 싼 편이에요 지금. 이게 동대문에서 산 거고, 아니 더 있어요. 아, 진짜. 아. 그릇이에요. 이게 전부 다. 두께 보시면 짱이죠? 그릇 이거, 그릇 이거, 그릇 이거. 많아서 한꺼번에 다 나오기가 어렵나봐. 이렇게. 많아라. 어떡해. 이렇게 조심히. 먼저 이거는 이런 뭐 블랙 그릇인데요. 블랙 그릇은 딱 하나만 산 것 같아요. 아무래도.
이거는 지퍼백은 잘 유용하려고 셈. 이런 그릇이고요. 빙수, 설빙? 그런 빙수 만들 때 쓰고 싶어서 샀어요. 그리고 이거랑 둘이 비슷한 건데 얘는 두 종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얘도 잠시만요. 이거랑 이거랑 크긴 똑같아요. 진짜. 이렇게 이런 큰 그릇도 있고 이 큰 그릇은 이 크기와 똑같아요. 진짜 진짜 똑같고요. 또 이렇게 그릇이 있고요. 엄마 죄송해요. 그리고 이거 두 개 똑같은 건 색깔만 다른 그런 류예요. 이렇게. 벌써 7분이야. 망했어. 10분이 지나갈 것 같으니까 천천히 할게요. 아무튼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거 투명 그릇, 그 다음에 이런 투명 접시, 아니 똑같은 거 두 개 이렇게 샀고요. 어디서부터 소개를 해야 하죠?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아, 여기 있다. 이거는 똑같은 거랑 다 산 것 같아요. 제가 하나만 이렇게 이거 세 개는 똑같은 크기. 완전 짱인데. 뭐지? 이 느낌 뭐지? 그리고 이거 제가 세 개인 줄 알고 샀다가 원래 두 개더라고요. 엄마야. 그래가지고 놀랬어. 원래 이게 하나에 300원이면 진짜. 놓고 가는 시간이 약 3분 남았는데 빨리 할게요. 네, 이렇게 하고요. 이런 그 접시 두 개예요. 그리고 이건데 이 접시는 이런 거예요. 이렇게 접시가 이쁘죠? 완전 파르페 같은 거 만들려고 샀어요. 얘는 그런 칵테일 주스 만들려고 산 건데 진짜 마음에 들어요. 많아라 진짜. 이렇게 두 개 그릇이고요. 엄마야, 이렇게 돌아다니니? 이렇게 두 개고요. 그리고 얘는 이런 구절판, 사기 구절판 그런 류예요. 이런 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완전 획득했고요. 이거는 이거는 두 개일 거예요. 이렇게 반달 모양 완전 묵묵하고 귀엽죠? 여기다가 얘는 오목한 여기나 그런 거 주스 같은 거 만들려고 샀고, 2분 남았다. 녹화 가는 시간이. 엄마야, 진짜 미치겠네. 자, 이건데요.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. 판이 빵 같은 거 올려놓을 때 쓰려고 샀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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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빨리 시간이 지나간다. 아까운. 그리고 이런 것도 파르페 만들려고 이거는 샀고요. 이건데요. 이거 잘 안 빼져요? 빼졌다. 이렇게 작품 보관함이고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빨리 할게요. 2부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2부 나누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아무튼 이런 텀블러 이렇게 그림 그려가지고 좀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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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진짜 빨리 하고 싶은데 이거는 이런 레인보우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미니어처 콜라. 일단 아슬아슬하게 끝낼 것 같은데요. 콜라 완전 귀엽죠? 시간 같은 거예요.